40일 차 인정 욕구 명상의 날입니다. 허리를 곱게 펴고 온몸의 긴장을 풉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려가며 남아있는 긴장을 풀어 봅니다. 앉은 자리와 몸이 맞닿는 부분의 감각도 느껴봅니다. 호흡에 집중하여 들숨과 날숨을 온전히 느껴봅니다. 인정이라는 두 글자를 가만히 대뇌이며그 단어 자체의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이란 욕구는 당신에게 어떻게 살아 숨시나요? 인정의 욕구는 당신에게 얼마나 소중한가요? 인정의 욕구가 온전히 충족되었던 경험을 떠올려 봅니다 혹은 인정의 욕구가 충족되는 상상을 해봐도 좋습니다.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 나는 어느 장소에 어떤 모습으로 있나요? 그럴 때내 몸과 마음의 느낌을 자세히 바라봅니다. 내 표정은 어떤가요? 내 발걸음은 어떤가요? 내 몸의 감각은 어떤가요? 어떤 냄새, 촉감, 온도, 색깔이 그 장면을 채우고 있나요? 나를 채우는 인정의 욕구 에너지에 부드럽게 편안하게 머물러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인정의 욕구를 의식하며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